동두천시는 지난 7일 시민회관에서 제33회 동두천 시민의 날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기념행사는 시장을 비롯한 시의회 의장과 도시의원, 시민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립 이담풍물단과 시립합창단의 공연으로 막을 열었습니다. 이어진 기념행사에서는 수상 유공자로 애향봉사장 홍순식씨, 향토발전장의 류호정씨, 효행선행상 이명숙씨, 문화예술장 박광영씨, 체육진흥장 진양영씨가 제25회 동두천시 시민회장 수상자로 선정되어 시민회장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지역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39명도 수상의 기쁨을 함께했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기념사를 통해 당당한 동두천, 바로 서는 동두천, 시민 모두가 함께 웃는 동두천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500여 공직자들에게 신뢰와 믿음을 보내주실 것을 당부했습니다. 동두천시 시민회장은 89년에 처음 제정되어 시의 명예를 높이고 지역사회 발전에 공헌한 시민을 대상으로 수여함으로 그 뜻을 널리 알리고 사회적 안정감을 부여하기 위해 올해까지 115명이 수상했습니다.